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과 언제나 이렇게 좋은 정보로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은 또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유용한 정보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이제 요 동영상에 보면 뭐 다양한 댓글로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렇게 제가 가능하면 답변을 하는데 모든 거를 다 이제 글로 답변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. 그래서 이제 종종 목이 아프신 분들이 어, 어떤 베개를 베야 좋냐라고 물어봐서 제가 오늘 그걸 좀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나만의 베개 사용법, 목 통증을 없애는 나만의 베개 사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근데 이런 베개만으로 목 통증이 없어지진 않겠죠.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어, 베개를 좀 이용해서 그 다음에 이게 목을 좀 관리하는 방법, 그러니까 자기 전에 하는 운동법을 마지막에 간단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한번 보-, 봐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이제 베개를 베기 전에 나의 자는 자세는 어떤 게 되게 중요하냐라는 걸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어떤 분들은 뭐 심장 때문에, 어떤 분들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역류성 식도염 때문에 뭐 옆으로 자거나 뭐 등을 높여서 좀 자거나 이렇게 다양하게 주무시는데, 일단 목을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목 통증으로 볼 때는 일단은 가능하면 원칙적으로는 바로 자는 게 좋은 겁니다. 바로 자는 게. 자, 왜 바로 자는 게 좋냐? 바로 잘 때는 목 자세를 바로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옆으로 자다 보면 좀 목이 이렇게 꺾이는 경우가 많겠죠. 왜냐면 높이를 정확하게 자기 척추의 높이를 맞출 수 없기 때문에 꺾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목이 꺾이거나 틀어지지 않게 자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걸 제가 먼저 설명드리고요. 바로 자는 게 중요한데, 그러면 꼭 계속 바로 자야 되냐? 그런 건 아닙니다. 잠시 옆으로 잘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언제나 한 자세를 오래 자는 것보다는 약간은 자세를 바꾸지만 원칙적으로 바로 자는 거를 좀 많이 해야 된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. 목은 당연히 자꾸 바꿔줘야, 몸의 자세를 바꿔줘야 근육이 한쪽으로 긴장되지 않고 다양한 근육을 사용하면서 목에도 무리가 안 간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바로 자는 게 원칙인데, 그러면 베개는 어떤 베개를 베는 게 좋냐라고 할 때 가능하면 목베개로 베는 게 좋습니다. 왜 그러냐면 목은 만곡, 이렇게 C자, 점만을 이루는 C자 커브를 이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만곡이 돼 있죠. 그러니까 지금 여기 모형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앞이 불룩 나오는 C자 커브 같은 만곡을 유지하게끔 목에다 이렇게 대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목의 만곡을 유지하는 목베개를 베주는 게 되게 좋은 겁니다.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, 어떤 분들에게 딱딱한 목침을 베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목침을 베시면 안 됩니다. 아무래도 딱딱한 베개는 순간적으로 오래 눌리면 그 부위는 순환이 안 되고요. 특히 후두부에 오래 눌리고 있으면 후두신경이 지나가는 부분, 우리가 뒤쪽으로 후두신경이 지나는데 이쪽 뒷머리가 되게 저려지고 머리가 찡해지고 이렇게 불편해지고 실제로 후두신경이 잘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딱딱한 베개를 베는 건 아니고 좀 푹신한 베개를 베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근데 너무 지지를 안 해주면 또 C커브가 지지가 안 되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어떤 강도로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신 분이 있어요. 근데 적절히 목을 잡아주면서 너무 딱딱하지 않은 정도의 강도. 그래서 이제 목에 어떤 부위고 세게 눌려서 그 부위가 좀 너무 자극이 된다든가 눌려서 좀 불편하지 않은 정도의 강도를 여러분이 택하셔야 됩니다. 자, 이제 전체적인 부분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기능성 베개는 나한테 좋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기능성 베개는 다 좋은 게 아닙니다. 오히려 자기가 이런 수건이나 이런 목만 받치는 베개를 써도 괜찮아요. 기능성 베개가 자기가 맞으면 할 수 있는데 기능성 베개 뭐 여러 가지 그냥 많이 살 필요 없습니다. 목 베개부터 하는 걸 원칙으로 하세요. 너무 이제 자꾸 베개를 사다 보면 어떤 분들은 나는 아유 내 목에 맞는 베개를 사느라고 뭐 다섯 개니 뭐 이렇게 많이 샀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, 가능하면 이런 식으로 목만 받치는 걸 위주로 하시는 게 좀 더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이제 또 설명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, 이제 이 목을 이렇게 베개를 베는데 또 옆으로 벨 때는 그럼 어떻게 되냐, 제가 한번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옆으로 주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척추가 일자로 유지되게 또 베개의 높이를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베개가 너무 낮아서 목이 아래로 꺾인다든가 베개가 너무 높아서 위로 이렇게 목이 들린다든가 이러면 목에 중간에 약간의 탈구, 아탈구가 일어날 확률, 그러니까 목이 좀 틀어질 확률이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높이를 유지하는 게 되게 좋습니다. 근데 가능하면 옆으로 오래 주무시는 게 좋진 않아요. 왜 그러냐면 실적으로 어깨가 눌려가지고 이 어깨가 전방으로 어, 전방 변이가 많이 생기고 그러면 승모근이 긴장되기 때문에 그게 한쪽 승모근이 자꾸 긴장된다면 목에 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 오래 주무시는 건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옆으로 좀 주무시는 분들은 그래서 요 어깨 높이에 맞게끔 이게 일자가 되게끔 이렇게 높이를 조절하셔야 되고요. 베개를 하나 가지고 있다가 바로 주무실 때는 목베개로 이렇게 좀 매번 바꿀 수는 없지만 그런 개념을 갖고 해야 된다 그러면 자기가 또 자다가도 이렇게 바꾸신 분이 있어요. 이렇게 조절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베개 사용에 대한 기본적인 방법을 설명해 드렸는데, 그러면 이것만으로 다 되냐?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은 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 자기 전후에 꼭 목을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 주셔야 돼요. 목을 꾸준히 스트레칭을 해 주셔야 되고, 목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이 원심성 수축, 즉 이게 뭐냐면 제가 매번 얘기하지만 저항성 스트레칭을 해 주셔야 되는데, 그거는 제가 다음에 꼭 정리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거대로 꼭 하셔야 목의 통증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지금은 베개를 이용해서 이제 자가적으로 자기 전에 어, 운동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 개념은 뭐냐면 실제로 원심성 수축이라고 그러고요. 원심성 수축, 다른 말로 제가 바꿔서 얘기하는데 이게 공식적인 이름은 아니고 저항성 스트레칭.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이렇게 하면 스트레칭이죠. 근데 이걸 안 당겨 오려고 하면서 쭉 당겨주는 거를 저항성 스트레칭이라고 해요. 이 저항성 스트레칭을 왜 해야 되냐면 그냥 스트레칭 하는 것보다 근육의 기능이 상당히 좋아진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베개를 푹신한 베개로 목에 베는 걸 떠나서 이렇게 약간 어느 정도 슬쩍 딱딱한 베개를 이용해서 그걸 하시는 건데, 먼저 이런 식으로 누워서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뒤통수에다 딱 받치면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이걸 딱 자세를 유지하는 거죠. 왜냐하면 등이 좀 떠 있기 때문에 어, 서서히 등을, 등하고 목을 뒤로 쭉 내려가게 하는 겁니다. 근데 서서히 내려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서서히 갑자기 쭉 내려가는 게 아니라 가능하면 서서히 내려가서, 이걸 제가 옆으로 보여드리면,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 좀 이렇게 등이 떨어지게 한 다음에 이제 중력에 의해서 누운 거니까 이게 등이 서서히 등하고 목이 떨어지게 하면 이런 식으로, 그러면 목에 이 근육이 실제로 수축하고 있지만 스트레칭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게 뒤쪽 근육을 그렇게 하는 거고, 또한 옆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더 이제 베개를 가능하면 좀 높이 세워서 이렇게 했을 때 가능하면 일자로 되게끔 처음에 시작을 해서 이제 목을 이렇게 딱 잡았을 때 이제 중력에서 어깨가 내려가니까 서서히 이렇게 스트레칭이 되는 거죠. 우리가 어깨가 떨어지지 않게 힘을 주면서 서서히 내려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어깨가 서서히 내려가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목은 이렇게, 목은 조금 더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이쪽 근육이 스트레칭이 되면서 계속 기능이 좋아지게 강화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겁니다. 자, 그럼 반대로 하면 반대쪽이 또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또 엎드려서 이마를 대고, 이마를 대고 또 이렇게 엎드리면 딱 여기다 대고 가슴이 약간 슬쩍 뜬 상태에서 서서히 스트레칭이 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죠. 가슴은 바닥으로 떨어지고 이마는 받치기 때문에 앞목의 근육이 스트레칭 되는데 서서히 가기 때문에 이런 저항성 스트레칭 형식으로 이 부분이 앞쪽 근육을 또 스트레칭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네 근육을 하고 하나 추가적으로 한다면 턱을 이렇게 잡고 이제 회전하는 근육, 우리가 특히 흉쇄유돌근이 그런 근육인데 이렇게 이렇게 회전할 때 이렇게 잡고 쭉 밀면서, 근데 밀리지 않으려고 힘을 주지만 결론적으로 밀리는 겁니다. 쭉. 자, 반대쪽 쭉 잡고 또 일로 힘을 주면서 쭉 밀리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목에 어, 네 방향의 근육과 회전하는 근육까지 다 해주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저항성 스트레칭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목 주변의 근육을 상당히 강하게 만들 수가 있고 여러분이 목 통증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베개를 잘 베도록 하시고 자세를 잘 잡고 이런 자기 전후의 스트레칭과 이런 저항성 스트레칭을 같이 해주면 여러분들이 목 통증에서 제가 볼 때는 거의 완벽하게 해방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예, 연세신통티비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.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. 이렇게 참조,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